안녕하세요, 캠디입니다. 오늘은 꼴로르, 꼴로르 타프를 가져왔습니다. 꼴로르 옥타 타프고요. 어, 샌드 색상입니다. 언박싱을 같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성품은 이렇게 타프가 안에 들어있고요. 그 외에 이제 요즘엔 그 스티커랑 꼴로르 구매 사항에 대해서 나와 있는 뭐 알림서 같은 건데 에이에스 교환 반품 안내나 타프 사용 관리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. 어, 이게 실타프다 보니까 이제 뭐 악천후 같은 때에는 사용하지 말고, 그 다음에 뭐 날카로운 물체에 긁혔을 때는 원단이 쉽게 손상될 수 있으니 뭐 유의하셔라. 색상이 샌드 색상인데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안에는 이렇게 스킨 구성품이 들어가 있고 별도의 팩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 별도의 팩은 없는데 이렇게 뭐 파우치 하나가 같이 팩 파우치가 하나 들어있네요. 다행히 가이드라인은 어, 미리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그러면 한번 이 꼴로르 타프 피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이렇게 꼴로르의 옥타타프 샌드 색상을 촬영해 봤습니다. 어, 굉장히 오늘 햇볕이 뜨거운 날이어서 어, 잘 갖고 나왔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흐린 날 갖고 왔으면 이 타프의 기능을 좀 더 알아보지 못했을 것 같은데, 이렇게 햇빛이 지금 유월 중순에 굉장히 내려쬐고 있는데도 실제로 이 안에는 어, 시원합니다. 사실 시원하고 어, 지금 촬영하면서 좀 땀을 많이 흘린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있으니까 바람이 이제 살살살살 불면은 굉장히 시원하고, 이 햇빛에 대한 뜨거움은 어, 조금 없다고, 아예 없진 않지만 이제 좀 덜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, 대신에 요 지면에서 올라오는 열들이 저에게 좀 후끈하게 달아올라서 다가오는 그런 느낌은 좀 있지만, 이 위에서 내리쬐는 그런 열들은 좀 덜하다. 사실 제가 블랙 코팅 되어 있는 제품을 이번에 처음 써봤는데 어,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왜냐면 이게 실타프지만 이 양쪽 사이드에 이 옥타는 이렇게 폴을 하나 더 설치할 수가 있어 가지고 굉장히 그늘이 넓게 나오는 상황이고요. 그래서 어느 자리에 앉아도 어, 햇빛이 좀 받아서 테이블을 계속 옮겨야 되는 그런 상황은 그래도 좀 헥사에 비해서는 덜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어, 굉장히 좋습니다. 동그랗게 이제 지금 그늘이 져 있고 지금이 한 오후 열두 시 반 정도인데 어, 이 정도 좀 괜찮습니다. 그리고 웬만하면은 바람 부는, 세게 부는 데서는 어, 촬영을 안 하시는 게 타프의 안전을 위해서, 그리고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좋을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인터넷에서 이 부분이 좀 찢어지는 걸 많이 봤어요. 스트링을 너무 세게 당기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찢어지고 또 이런 부분이 지금 찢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텐션을 많이, 제가 타이트하게 하지 않았는데도 텐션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염두하셔서 피칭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따뜻하네요. 굉장히 따뜻하다.
곡선이 너무 예쁘죠? 이 타프의 가장 장점 중에 하나는 선이 아름답다입니다. 제가 이제 구매한 이유이기도 하고, 이 양쪽 사이드가 볼록 올라오게 되어 있고 사이드도 올라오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곡선이 아름답게 형성이 돼서 아, 마음에 드는 오래 잘 산 타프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그런 글도 많이 봤습니다. 블랙 코팅 되어 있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나무 그늘 밑이 어, 가장 시원하기 때문에 나무 그늘 밑에 촬영을 하는 것이 낫다라는 말도 많이 들어봤는데, 물론 그 말도 충분히 공감을 하고, 그래도 만약에 그래도 피치 못하게 이렇게 나무 그늘이 없는 곳에서 촬영을 해야 한다면 블랙 코팅이 있는 제품이 아닌 제품보다는 어, 좀 낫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뭐 사실 뭐 텐트나 타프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뭐 지식이 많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사용한 느낌 그대로 어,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마음에 듭니다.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제가 원했던 그림인데 그림대로 잘 피칭이 된 것 같습니다.